고양이의 사춘기는 생후 육 개월부터 일 년 이상 지속되며 성장과 성숙의 과정을 겪는 시기입니다. 이 기간 동안 고양이는 체내 호르몬의 변화로 인해 다양한 신체적, 행동적 변화를 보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고양이의 사춘기 시기와 주요 증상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에 앞서 좋아요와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고양이의 사춘기는 개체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으며 대개 생후 육 개월부터 일 년까지의 기간 동안 진행됩니다. 이때 고양이는 생식 기능이 발달하며 성체로서의 성숙을 이루게 됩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고양이의 신체는 많은 변화를 겪게 되는데 그중 가장 두드러지는 것은 생식기관의 발달과 성호르몬의 분비량의 증가입니다. 사춘기 고양이의 주요 증상 중 하나는 발정입니다. 발정은 고양이가 번식을 위해 준비하는 과정으로 여러 가지 특징적인 변화를 동반합니다. 일반적으로 고양이는 발정 주기마다 약 일주일가량의 기간 동안 발정 상태를 보이며 이때는 다양한 행동 변화를 보입니다. 예를 들어 고양이는 주변에 있는 다른 고양이들에 대해 적극적으로 다가가며 울음소리를 내며 냄새를 풍기는 행동을 보이기도 합니다. 사춘기 고양이는 행동적인 면에서도 변화를 보입니다. 이때 고양이는 활동성과 호기심이 증가하며 집사나 주변 환경에 대해 더욱 더 호기심을 갖게 됩니다. 놀이욕구가 강해지고 장난감을 더욱 즐기는 특징도 있습니다. 반면에 사춘기 고양이는 때로는 공격적인 행동을 보일 수도 있습니다. 이는 성호르몬의 분비량이 증가하면서 발생하는 현상으로 집사에 대한 공격성이나 다른 동물에 대한 공격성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사춘기 고양이는 신체적으로도 변화를 겪습니다. 고양이의 몸무게가 빠르게 증가하며 근육 발달이 확실히 일어납니다. 특히 수컷 고양이의 경우 몸집이 커지고 근육량이 증가하며 얼굴이 더 날카로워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신체적인 변화는 성장과 성숙의 과정에서 일어나는 정상적인 변화이므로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춘기 고양이의 행동 변화와 신체적 변화를 관찰하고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집사는 고양이의 사춘기 시기를 인식하고 이에 대한 적절한 관리와 훈련을 제공해야 합니다. 또한 사춘기 고양이를 중성화하는 것도 좋은 방법 중 하나입니다. 중성화는 고양이의 사춘기 증상을 완화시키고 건강한 성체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상으로 반려묘의 사춘기 시기와 주요 증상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반려묘의 사춘기는 개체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으므로 집사는 반려묘를 관찰하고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적절한 관리와 사랑으로 반려묘의 사춘기 시기를 건강하게 보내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